미세먼지, 황사 등 대기오염 문제가 전 세계적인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렇듯 심각해져만 가는 대기질을 식물로 개선할 수 있는 제품이 출시되었는데요. 바로 한설그린의 공기정화 Green wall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스마트 벽면녹화 구조물은 대기질을 개선시키는 효과뿐만 아니라 삭막한 도시 환경을 아름답게 바꾸고 관리까지 손쉬워 더욱더 화제인데요. 한설그린 전문가를 모시고 더욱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설그린 조경생태디자인연구소 송규성 부장입니다.
공기정화 그린월은 어떤 제품인가요?
공기정화 그린월은 식물을 이용하여 오염된 공기를 저감하기 위한 다양한 기술이 접목된 공기정화 시설물입니다. 식물은 잎의 기공과 융털을 이용해서 미세먼지를 흡착하고 부압과 토양 미생물을 통해서 오염물질을 저감시킵니다. 또한 신선한 공기를 지속적으로 공급해주는 식물의 기능은 매우 강력한 공기정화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기정화 기능을 확장하는 데는 식물의 밀도가 매우 밀접한 연관이 있고, 벽면 녹화는 식물의 설치 면적을 확장하여 공기정화 기능을 극대화하는 데 매우 유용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곡선형으로 설치할 수 있는 벽면녹화 시스템을 적용하여 평면, 곡면, 원기둥 등 다양한 구조물 제작이 가능합니다. 남천, 수호처 등 옥외에서 서식이 가능하며 공기정화 기능이 매우 뛰어난 식물들을 자체적으로 재배해서 최적화된 식물 생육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식물을 이용한 공기정화와 함께 드라이 미스트, 필터, 집진장치, 수막 등 물리화학적 공기정화 장치를 조합하여 설치가 가능하여 대상지의 오염 특성에 맞게 다양한 조합 설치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센서와 액추에이터를 활용하여 식물의 상태, 미세먼지의 양 등에 따라서 자동으로 운전이 가능한 IoT를 이용한 유지관리 시스템을 적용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태양광전지, 대용량 물통 등 대상지 조건에 따른 보완 장치들을 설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조합 설치가 가능한 제품의 특성상 전기나 수도 공급이 가능한 지역에 설치할 수 있는 상설형, 그리고 전기나 수도 공급이 되지 않는 지역에 태양광 전지나 대용량 물탱크 등을 적용할 수 있는 복합형, 그리고 간단한 이벤트 지역에 설치할 수 있는 가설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본 기술은 파고라나 버스 정류장과 같은 도시구조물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와 같이 공기정화 Green wall은 환경 개선 기능, 미세먼지 저감, 도시 열섬 완화, 이용자의 심리적 안정성을 증대시키는 등 다양한 문제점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똑똑한 제품입니다. 앞으로 도시 곳곳에서 공기정화 Green wall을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